덜 민감해.
네.
이게 뭐냐면 거리인데, 어? 이 거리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면 돼. 이게 쉽게 말하는 거리야.
네.
이게 어떤 게 크고 작은지 알면 그냥 빼면 되는 거야. 그럼 사에서 몇을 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빼면 되는 거라고. 그럼 플러스가 돼서 몇이야?
육.
육이 되지. 그러니까 이런 건 좌표 하나 있을 때는 큰 수 영에서 마이너스 칠을 빼는 거지.
네.
그럼 플러스가 돼서 몇이 되는 거야? 칠. 그러니까 큰 수에서 무슨 수를 뺀다고? 작은 수만 빼면 돼.
네.
이게 이건데 이건 별건 아닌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좌표가 나왔을 때 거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좌표 평면상에서 계산만 맞춰보라고. 요 점하고 요 점이 찍힐 거 아니야?
네.
그럼 여기서까지 거리를 구하라는 거야, 거리. 이 거리를 구하는 공식 자체가 요거라고, 요거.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x좌표끼리 빼서 제곱하고 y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는 거야.
네.
이게 공식 외우는 거니까 봐봐. 그냥 빼는데 어차피 뭐야? 뺄 때 x끼리 빼도 x끼리 빼서 어차피 뭘 거니까 제곱.
네.
y끼리 빼서 y끼리 빼서 제곱한 다음에 뭘 씌워?
루트.
루트 씌우면 이게 두 좌표 사이의 거리라고. 근데 빼는데 되도록이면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게 낫지.
네.
x좌표끼리 이렇게.
네.
x에서 몇 빼?
일이요.
일 빼면 이지. 이의 제곱 사. 플러스 제곱하는 거야.
네.
삼에서 몇을 빼?
영이요.
영. 그러면 삼. 삼, 삼은 구. 그래서 거리는 루트 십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리 자체는 그래. 근데 영은 빼나 마나지.
네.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빼봤자 영을 빼는 거니까 뺄 필요가 없어. 루트 씌우고 이거 제곱만 해주면 되는 거야.
네.
원점일 때는 얘 제곱은 사, 사, 십육. 이거 제곱은 몇이야? 사지.
네.
그럼 루트 몇이야? 이십. 하나만 더 해볼까? 얘는 루트. 뭐 아무거나 빼도 돼. x는 뭐끼리만 빼라는 거야. x끼리만 빼주면 되는 거야.
네.
불러봐. 몇이냐?
마이너스 육이요.
마이너, 아니지. 마이너스 사에서 몇을 빼는 거야?
아, 마이너스 이요.
그럼 플러스 이가 되지.
아, 네.
그럼 마이너스 이에 뭐야?
마이너스 일. 루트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임마.
제곱, 제곱.
빼놓고 제곱을 하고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뭐야?
제곱, 제곱. 네.
플러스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이가 돼서 제곱하면 몇이야?
사요.
사. 플러스 얘 암산하라고. 얘에서 얘 빼면 몇이야? 얘 마-, 빼니까 마이너스는 플러스 되지.
마이너스 이요. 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역시 사지. 그럼 루트 팔이지.
네. 네.
몇 루트 몇?
이 루트 육.
이 루트 이. 알았어요?
네.
이거에서 채점 해오고, 응?
네.
그 다음 얘는 뭐냐면 반대로 얘는 길이가 나왔어.
네. 네.
길이가 좌표.
네.
길이가 몇으로 나왔어? 오. 그럼 무조건 루트 씌우고 거리 공식 쓰라고.
오요. 네.
자, 근데 x는 뭐끼리 빼? x끼리 빼는 거잖아.
빼요. 네.
근데 a가 있지, a.
네.
이렇게 문자가 있을 때는 어?
네.
문자하고 숫자일 때는 문자를 앞에 써서 쓰는 게 좋아. 문자를 앞에 쓰고. 그러니까 a에서 몇 빼?
마이너스 삼.
삼 뺀 거에 뭐라고? 제곱. 플러스 숫자끼리 뺄 때는 그냥 아무거나 빼도 돼.
네.
오에서 이 빼면 몇이냐? 삼.
삼.
삼, 삼은 구. 빼놓고 제곱.
네.
얘도 빼서 제곱. 얘 했더니 거리가 몇이라고?
육, 오요.
오, 오, 오. 그럼 양변 제곱에서 루트를 벗기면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구는 얘 제곱이니까 오, 오, 이십오.
빼요. 네.
어?
네.
그럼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얘 이십구 넘어가니까 빼기 구지.
네.
그럼 몇 나오니?
십육이요.
십육. 근데 얘 전개하지 마.
네.
얘 제곱 하나만 있을 때는, 이게 숫자 있을 때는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뭘 씌워?
루트.
루트 씌우면 되는 거라고요. 그럼 제곱 떨어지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뭘 씌워? 루트 이렇게 씌우라고요. 그럼 a 빼기 삼은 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은 몇이냐? 플러스 마이너스 몇으로 벗겨져? 사.
이, 사.
그리고 얘 넘기면 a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럼 삼 더하기 사는 칠이고 삼 빼기 사는 몇이야?
네.
마이너스 이렇게 답 a가 두 개.
마이너스
하나 더. 거리 그냥 그냥 거리. 얘 거리가 몇이라는 거야? 사 루트 이.
사 루트 이.
자, 불러봐. 루트 씌워놓고 삼에서 몇을 빼?
네. 마이너스 일이요.
사지.
네.
사, 사, 십육.
십육.
플러스 a에서 몇 빼? 이를 뺀 거에 제곱.
마이너스 일.
했더니 이게 몇 루트 몇이야?
사 루트 이요.
사 루트 이. 양변 제곱에서 루트를 그럼 십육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얘 제곱 보면 사, 사, 십육에 얘 벗겨져서 이지.
빼요. 십육.
그럼 몇이야? 삼십이. 자, 이렇게 제곱 하나만 있잖아.
네.
전개하지 말고 얘 넘기라고.
네.
그럼 a 빼기 일의 제곱은 삼십이에서 십육을 빼니까 몇이 되냐?
제곱. 십육이요.
오, 십육을 빼는데 삼십이에서 십육 빼 십육인가?
네.
그리고 제곱 떨어지면서 뭘 씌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럼 a 빼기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몇이야? 벗겨져서 몇이냐? 사. 그리고 넘기면 a는 일, 뭐만지 알겠지?
네.
그럼 더하기 사니까 오지.
네.
빼기 사는 몇이야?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네.
얘는 봐봐. 문자가 두 개씩인데. 한번 연습해봐. 역시 거리지, 거리.
네.
거리.
네.
이 거리 공식만 쓰고 공식 쓰는 거야. 얘는 아주 쉽지. 부등식보다 낫다고.
네.
a에서 몇을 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요.
그럼 a 플러스 일의 <clears throat> 제곱 플러스 y좌표인데 이 문자를 앞에 쓰라고.
네.
얘에서 얘를, 그러니까 이에이 빼기 일에서 몇을 빼?
빼요.
이를 빼지. 그럼 이에이 빼기 삼의 제곱이.
제곱.
이거 빨리 전개시켜야 돼. 얘는 몇이라고? 루트 오.
수.
양변 제곱에서 루트 벗기면 a 플러스 일에 이에이 빼기 삼의 제곱은 오지.
네. 제곱. 오.
그럼 얘는 완전 제곱이 몇 개 있어?
두 개요.
전개할 필요가 없다고.
네.
얘는 뭐 다 전개해야 돼 진짜. a제곱 플러스 몇 a? 이에이 플러스 일이고 얘는 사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삼, 삼은 이렇게 몇 에이 제곱이야?
구,
오 에이 제곱. 얘하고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십에이, 십에이.
팔, 십이, 십이.
그럼 얘하고 얘 더하면 몇이야? 십이지. 오 넘어오면 플러스 오 이퀄 영.
네.
똑같이 오로 나눌 수 있지.
네.
그럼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이 식이 무슨 식이냐?
영. 완전제곱.
그렇지. 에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럼 a는 몇 밖에 안 나와? 일밖에 안 나오지.
일. 네.
알았어요?
네.
이게 거리 공식을 쓰는 거라고.
네.
다시. 근데 얘도 봐봐. 얘도 할만하다고 지금 여기서는. 그런 대로 할만해요. 전개해서 루트만 씌워. 거리일 때는 무조건 루트 씌워놓고 무슨 축에 있는 점이야?
X축이요.
에이비와 같은 거리지.
네.
역시 거리 문제야. 근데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야, 이렇게 X축, Y축 있는데 X축 위에 있는 점이 있지.
네.
누구 좌표가 영이냐?
Y좌표.
Y좌표 영이라고. 그럼 X축에 있으면 A, 영 이렇게 잡으라고.
네.
만약 Y축상에 있으면 영, B 이렇게 잡는 거야.
네.
X가 영이지. 그러니까 얘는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 다음에 P점이 X축에 있는 점이야. 그럼 P점 구하는데 어떻게 구한다고?
네.
몇 콤마 몇으로 놓고?
A, 영.
그렇지, A, 영으로 놓고. 이 두 점까지의 거리가 서로 어떻다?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서로 어떻다는 얘기야.
같아요.
같다 이렇다는 얘기야. 어? 그럼 거리 공식 루트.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어떻게 돼? A에서 몇 배?
일.
일 뺀 거에 뭐라고? 제곱. 일에서 영 뺀 거의 제곱 일이지.
네.
루트. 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네.
A에서 몇 배? 그럼 A 플러스 이의 제곱이지.
마이너스 이. 네.
사에서 영 빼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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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십육.
양변 제곱의 루트를 벗기지.
오케이.
그럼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일은 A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몇이야?
십육.
음, 또 전개하는 수밖에 없지.
네.
불러봐. 뭔 제곱이야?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고 A 제곱 플러스 몇 A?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십육이지.
팔. 네.
어차피 A제곱 A제곱은 어떻게 돼? 없어져.
없어져요.
그럼 뭐가 되냐? 얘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마이너스 몇 A야?
일 차분지. 네.
육 에이. 얘 더해주면 몇이냐?
이십.
이십이지. 얘 이지.
네.
넘어가면 빼기 이. 몇 나와?
팔이요.
십팔. 약분해서 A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전개만 시킨 거지.
네.
그럼 이 좌표 P는 어떻게 돼? A가 마이너스 삼이지.
네.
그럼 몇 콤마 몇이야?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삼, 영.
근데 Q점도 구하라서 Y축에 있는 점이지.
네.
그럼 Y축에 있는 점 몇 콤마 몇으로 잡어?
영, 이.
영 콤마 B로. 근데 거리가 서로 어떻다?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점 일 콤마 일과 마이너스 이 콤마 사지.
네.
여기서까지 거리와 여기서까지 거리가 어떻다?
같아요.
같다. 그래서 루트 씌우고 거리.
네.
똑같이 여기서 반복이지.
네.
B값 구해서 여기다 집어 넣으면 되는 거지.
넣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다 할 거 없이 이 십오 번, 십오 번만, 이 두 문제만.
네.
그 다음에 다 하려면 시간 많이 걸리니까.
네.
그러니까 이 두 개만 한번 거리 공식만 써보라는 거야. 알겠어요?
네.
여기까지만 해주고 다음 페이지에서는 이거는 꺾고 봐봐.
네.
이게 무슨 값 나왔어요? 최소값 나왔어요. 최소값. 최소값 무조건 몇 차 함수로? 이 차 함수로 풉니다. 근데 얘가 지금 무슨 축에 있는 점이야?
X축.
X P점이 잡아야지. P점.
네.
P점 잡아봐. P, X축에 있지? 그럼 몇 콤마 몇?
네.
A, 영 이렇게.
A, 영.
A, 영으로. 그럼 봐라. 얘는 이 A에서 어디까지 거리야?
P까지.
여기서까지 이 P거든? 여기서까지 거리에 뭐라고 써?
제곱.
그럼 루트가 어떻게 돼?
없어져요.
뭐 없어지지. 제곱 때문에.
네.
그러니까 얘는 빼서 제곱하면 A제곱. 일에서 영 빼면 몇이냐? 일이지.
일이요.
일의 제곱 일이지.
네.
원래는 뭐가 있어야 돼?
루트.
루트가 있는데 이 제곱 때문에 필요가 없다고.
네.
또 이 더하기 비피의 제곱.
네.
비피는 여기서까지 거리지.
네.
A에서 사 뺀 거에 뭐라고? 제곱. 플러스 삼에서 영 뺀 거에 삼, 삼은 루트 필요 있어 없어? 이 차 함수 나온다고.
음.
불러봐. 뭔 제곱이야?
A
A제곱 플러스 일. 그대로 식만 세워서 팔 에이 사, 사 이렇게 되지.
십육.
그럼 몇 A 제곱이야?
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다 더하면 몇이냐?
이십오요.
이십오. 니네 이차 함수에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게 이차 함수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에서 꼭점에 x좌표 어떻게 구한다고 써?
네. 네.
마이너스 몇 a분의 여기다 몇을 곱해?
이에이분의 B.
마이너스 이 곱한 거 분의 뭐라고?
이 B.
B. 대가리다가.
네.
그러니까 이, 이게 지금 무슨 볼록이니까?
아래로.
아래로 볼록이고, 어? 여기다 몇 곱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이 곱한 몇이냐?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분의 그렇지.
팔. 마이너스 팔.
약분해서 몇이야?
이요.
이지.
네.
A가 이일 때 무슨 값을 가져? 아래로 볼록이니까 최소값을 한다. A가 이일 때 최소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X는 P의 좌표 구하는 거지.
네. 네.
A가 몇일 때? 이일 때야. 그럼 얘가 이일 때 얘가 이.
네.
그럼 몇 콤마 몇이야? 이 콤마 영 이런 뜻이라고.
네.
그대로 그냥 느낌하는 거 최소값 구하라는 것도 아니야. 근데 얘는 뭐냐? 얘도 똑같은 방법이야. 무슨 축에 있는 점이야?
Y축.
Y축에 있는 B야.
네.
그럼 몇이야? 영, B로 잡아놓으면 되나?
B. 네.
그럼 영, 얘도 똑같은 이, 이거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어차피 제곱 제곱이니까 루트는 어떻게 돼?
벗겨져요.
벗겨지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아, 영, B니까 루트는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빼서 제곱 사. B에서 몇 빼?
삼이요.
B에서 삼 뺀 거에 뭐라고? 제곱. 플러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네.
사에서 영 뺀 거에 사, 사, 십육. B에서 오 뺀 거에 뭐라고? 제곱.
제곱.
전개. B제곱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삼, 삼, 구지.
네.
거기다 더하기 몇이고? 사. 십육이고 B제곱 마이너스
일.
십 비. 곱에 두 배, 십 비. 플러스 오, 이십오. 그럼 몇 제곱, 뭐, 몇 비 제곱이야? 이 비 제곱.
네.
마이너스 육 비에 마이너스 십 비니까 마이너스 몇이야? 십육 비지. 그 다음에 얘하고 얘 더하면 몇이야? 이십이지, 이십.
네.
이십에다가 사십오. 얘 이니까 무슨 볼록이야? 또 아래로 볼록.
아래로.
꼭지점 구해주면 돼.
네.
마이너스 이 곱하면 몇이야?
십, 마이너스 십육.
마, 마, 아, 이 새끼야, 마이너스 이 곱하면.
아, 이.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그렇지, 마이너스 십육.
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육.
약분돼서 b는 몇 나오는 거냐?
사요.
사 이렇게. 최소값, 그럼 마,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라면 여기다 몇, 몇 집어넣으면 되겠어? 사 집어넣으면 되는데 b값이 사라는 걸 구했지.
네.
그럼 이 좌표를 얘기하는 거니까 영, 사 이렇게 되겠지.
사. 네.
여기 이십사 번만.
네.
지금 하라는 것만이 음, 두 개씩만 풀어봐.
네.
두 개씩만. 어, 거의 내일, 내일 들어와라. 그 다음에 봐봐. 얘도 역시 거리 공식이야. 이게 어떤 삼각형이야 물어본 거거든.
네.
그럼 삼각형 이렇게 그리라고. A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지?
네.
일, 마이너스 이야. 얘는 일, 몇이야? 삼이야. 좌표 몇 개 찍었어?
세 개요.
그럼 길이만 구하. 아까 구한 것처럼 루트 씌운 다음에 빼.
네.
몇에서?
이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일.
마이너스 이에서 몇에서 일을 빼.
네.
마이너스 이에서 일 빼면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삼이지.
네.
제곱은 몇이냐? 구. 아무거나 빼도 돼. 마이너스 일에서 몇을 빼?
마이너스 이요.
그럼 플러스 이지.
네.
그럼 몇이냐?
일.
일. 일의 제곱은 일이지. 그럼 이 길이는 루트 십 나온 거야.
네.
여기서까지 길이. 어?
네.
루트. 마이너스에서 일 빼면 몇이야? 마이너스 삼이지.
네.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네.
삼, 삼은 사에서 마이너스 일 빼면 플러스 사지. 삼에서 이. 사, 사, 십육.
십육.
그럼 루트 몇이냐? 이십오. 아.
네. 오.
그럼 오죠, 오. 여기는 오.
네.
요 길이 한번 구해봐, 이거. 재용아, 잘 갔다 와. 몇에서? 일에서 몇 빼? 일 빼니까 몇이야?
일이요. 이요.
영이지.
네, 네, 영.
어?
네.
할 필요 없고, 이거에서 뺀 마이너스 오의 제곱 오, 이십오지.
이십오.
몇 나와? 오지.
오요.
그럼 보면은 여기가 오고 얘가 오고 얘는 몇이야?
네.
루트.
루트 이십오. 아, 루트 십.
그래. 그럼 세 변 나온 거 이게 세 변의 길이 다 구한 거라고 좌표 가지고.
네.
근데 벌써 두 변이 어떠냐 서로.
같아요. 이등변.
그지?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
네.
그러니까 얘도 이렇게 그리, 이렇게 그리란 말이야. 이렇게 삼각형 그려놓고 A점 영, 영과 어?
네.
B점 오, 오와 C점 마이너스 이, 사지.
네.
그럼 여기서, 여기서까지 길이, 길이, 길이 다 구하라고.
네.
그럼 뭐 나오겠지?
네.
얘도 이십구 번까지만.
네.
알았어요? 세 개씩만.
네.
근데 얘는 뭐라고 써, 얘는? 좌표가 나와 있는데 A각이 무슨 각이라고 써?
직각.
직각. 다 거리 공식만 쓰는 거야, 지금.
네.
이게 직각이라고. 이게 A각이 구십 도.
네.
이 A가 이, 마이너스 삼이잖아?
네.
이게 A가 B.
B 사, 영, A, 일 이렇게.
네.
그럼 여기서까지 길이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없어 이 새끼야?
아, 있어요.
길이 두 자, 좌표만 나왔으면 길이 구할 수 있다고.
네.
불러봐. 루트 A에서 A 승 A에서 사 뺀 거에 제곱, 일에서 영 뺀 거의 제곱은 일이지.
사, 사를 빼요. 제곱. 네.
그 다음에 여기 루트 이 길이 구해. 일단 다 길이 구해야 된다고.
네.
A에서 이의 제곱 플러스 일에서 사, 사, 십육.
A 마이너스 이 제곱. 네.
여기서까지 길이 루트 사에서 이 뺀 거에 사지.
네.
얘 빼면 삼, 삼은 구, 루트 십삼.
네.
근데 얘가 직각이라고 했지.
네.
그럼 무슨 정의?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직각삼각형에서 얘 A변, B변이지.
네.
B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과 합과 같다? 같다.
같아요.
얘 제곱은 루트가 어떻게 되냐?
벗겨져요.
벗겨져서 A 마이너스 사에 이거지, 이거, 이거.
제곱. 네.
얘 제곱은 몇이야? 얘 제곱은 십, 아니지, 제곱이니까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플러스 이거 제곱과 같다?
루트 십삼. 그냥 십삼.
같다. 이거 제곱은 십삼이지.
같아요. 네.
이거 제곱은 뭐야? 벗겨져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이지.
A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네.
얘도 싹 전개해주면 되는 거지.
네.
다 A제곱은 어차피 어떻게 돼? 없어지고 A 값만 딱 나온다고.
사라져요. 네.
얘도 봐봐, 조건이. 얘는 무슨 조건이야?
비씨랑 씨에이가 네.
이등변 삼각형이야. 또 거리 공식 쓰는 거야. 여기서 거리밖에 없어 지금.
네.
에이비씨 영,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몇 콤마? 일, 이지. 얘는 A, 마이너스 이지.
네.
근데 어디 갔다 왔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서로 어떻대?
비씨, 씨에이 같아요.
같아. 그럼 거리 구하라고 그냥.
음.
그럼 루트 그냥 거리 공식 쓰는 거야. A에서 몇 배?
A 일이요.
일 뺀 거. A에서 일 뺀 거에 제곱.
제곱.
다 풀어보지 말고, 잉? 내가 풀어난 데까지만 풀어.
네. 네.
플러스 뭐에서? 이에서 마이너스 배 사, 사, 십육.
십육.
같아. 루트. 또 A에서 몇 배?
네.
영 뺀 거니까 A제곱이지.
네.
얘에서 얘 빼면 몇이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지.
일.
길이 같다. 양배척 루트로 어떻게 돼? 벗겨버려.
사라져요.
그럼 얘만 전개시켜서 무슨 값 구하면 돼? A 값만. 알았어요? 얘 거리공 삼십삼 번까지 두 개만.
네.
알았어? 거리 공식 쓰는 거고.